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또 새아침 다육이에요. 오래간만에 제가 나왔네요. 여름에 좀 쉬었어요 여기는. 오늘은요 창세트 구성 아주 왕대품으로 해 놓으셨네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도 좀 눌러 주시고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보실게요. 자, 세트 구성 여기 이렇게 큰 아이들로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4개. 자, 네 아이. 95,000원입니다. 1번이고요. 이제 대품. 그 집안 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거는 이제 슈퍼클론인가? 테라클론. 이 앞줄에 이제 다 테라클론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테라클론이래요. 이거 테라클론. 근데 이 아이는 이름도 안 달아놓고 테라클론입니다. 테라클론 하나. 자, 마왕입니다. 이거 마왕. 마왕 처음에 나올 때는 엄청 비쌌죠. 이 정도면 뭐 10만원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때는. 자, 마왕입니다. 요거는 멕시코 야생. 또 보타니래요. 아이는 보타니. 자, 이렇게 4종입니다. 4종에 95,000원. 예. 자, 1번이고요. 2번 한번 보실게요. 2번에 테라클론. 자, 테라클론. 테라클론 하나. 오렌지 에본입니다. 요거는 봉황 있어요. 봉황. 봉황이고요. 이 아이가 멋있네. 블랙 더스틴. 블랙 더스틴. 예. 이렇게 생겼어요. 특이하죠? 자, 이렇게 2번이고요. 95,000원에 2번입니다. 자, 3번에도 요거 95,000원이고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모델 라인이라고 해놨네요. 모델 라인. 자, 모델 라인 이렇게 생긴 거. 아, 끝이 특이하게 뾰족뾰족하고 이뻐요. 자, 실버르. 이 아이는 실버르라는 아이고요. 이거는 헤스리아. 자, 이름도 지금은 참 희한한 거 많이 나와요. 헬리오스 하나 있어요. 헬리오스.
자, 4종에 이렇게 네 아이. 자, 3번입니다. 95,000원. 3번. 4번 보실게요. 4번 테라클론입니다. 야, 이 아이는 뭐 아주 덕템이다. 이건 무슨 큰데 크기도 하지만은 자구가 두 개나 달았어요. 이 아이는 환엽이 밑에 또 막 넓어요. 테라클론 하나 있고요. 수정철화 생을 싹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수정철화고요. 이건 뭐요? 이건 이름이 어떻게 없어. 이름 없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블랙 슈퍼클론 있고요. 자, 4번입니다. 4번. 이렇게 4종이고요. 예, 95,000원. 5번 보실게요. 5번. 자, 이거는 뭐 이름이 뭐예요 또? 테라클론이, 테라클론. 예, 테라클론 5번의 테라클론. 자, 마왕이고요. 슈퍼클론. 자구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슈퍼클론. 호주 마리아입니다. 호주 마리아. 자, 이렇게 해서 4종 5번입니다. 5번. 예, 5번이고요. 6번 보실게요. 6번에도 테라클론. 자, 6번 95,000원 똑같이 해 놓으셨네요. 자, 이건 레드와인. 레드와인이고요. 판도라 금. 이건 판도라 금이라고 해놨네. 판도라 금이고요. 마디바가 하나 있습니다. 자, 마디바. 예. 이렇게 4종 6번입니다. 자, 7번 보실게요. 모델 라인 7번 95,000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아, 레드콘. 자, 레드콘이고요. 이것도 이름을 지금 못 달아놨어요. 보니까 잊어버린 것 같아요. 예, 긴입적성 자구도 여러 개 달았어요. 6개나 달고, 자, 풍성합니다. 긴입적성. 이렇게 네 아이고요. 긴입적성이 좀 없는 것 같아요. 7번입니다. 귀해요 요즘에. 자, 7번에 95,000원 4종입니다. 자, 8번 보실게요. 테라클론입니다.
테라클론. 요거는 뭔 또, 자, 이름도 없이 뭐 철화가 이렇게 좋네요. 마리아 스페셜이고요. 마리아 스페셜. 요거는 체리 크라운. 손톱 끝이 다 이상하죠. 변이가 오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4종입니다. 8번 95,000원이고요. 자, 95,000원. 9번 보실게요. 9번에 모델 라인. 자, 아주 좋아요. 레드 와인 하나 있고요. 마리아입니다. 자, 오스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자, 9번이고요. 9번. 10번 보실게요. 10번에 테라클론. 이거는 그린 마리아. 그린 마리아 하나 있고요. 슈퍼 클론입니다. 이거는 슈퍼 클론. 이거는 창금이래요. 자, 금이 나왔는지 잘 보세요. 그럼 나온 것 같아요. 창금. 자, 이렇게 4종 10번입니다. 10번에 95,000원이고요. 자, 11번 보실게요. 11번. 자, 11번. 이거는 테라클론. 테라클론 같아요. 미국 에보니. 자, 미국 에보니 하나 있고요. 크리스 보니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이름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4종에 11번이고요. 95,000원에 나갑니다. 자, 12번 보실게요. 테라클론이고요. 테라클론. 아주 튼실하죠. 예, 한엽이면서 레드 글로우. 자, 레드 글로우 맞네요. 에보니 하나 있고요. 예, 멕시코 야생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4종이고요. 95,000원, 12번. 예. 자, 이렇게 대품들은 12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중품 정도 되는 애들, 예, 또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12번까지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좀 적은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이제 58,000원에 나가고요. 프로포즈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와아인이고요. 자, 풀문. 이거는 풀문이라고 해놨네. 이런 거. 유토피아. 자, 58,000원. 네, 나갑니다. 자, 2번 보실게요. 2번에 내 아이가 58,000원이고요. 풀문이라는 아이고요. 마왕입니다. 마왕. 블랙 주얼리고요. 예. 핑크 다이아. 아, 요거 이쁜 아이죠. 자, 이렇게 4종 58,000원입니다. 예. 자, 3번 보실게요. 3번에 풀문이란 아이고요. 자, 로제스타. 아, 색깔 이쁘네요. 여기 마왕이 있어요. 마왕. 예, 예, 유토피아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또 이제 3번이 되겠네요. 3번에 58,000원. 자, 나가요. 4번 보실게요. 4번 샤론 스타 스톤. 자, 자고 있고, 스텔라 하나 있고요. 자, 유토피아, 그리고 에본입니다. 에보니. 자, 이렇게 4종입니다. 아, 4번이고요. 5번 한번 보실게요. 5번에 자, 해모스 하나 있습니다. 해모스입니다. 예, 먼디 하나 있고요. 요거는 도른비베가 뭐예요? 도른비베가 있네. 처음 듣네요. 에보니 물들었어요. 자, 이렇게 4종이 5번입니다. 5번. 예, 58,000원. 자, 6번 보실게요. 풀문이란 아이고요. 스텔라, 또 에보니 있어요. 블랙 주얼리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또 6번. 예, 6번입니다. 자, 가격 똑같아요. 7번 한번 보실게요. 도림비베, 또 먼디, 이건 먼디라는 아이입니다. 예, 핑크 다이아. 야, 이거는 아주 물색이 너무 이뻐요. 원종 에본이고요. 자, 이렇게 4종이고요. 7번입니다. 7번. 8번 보실게요. 8번에 자, 흑장미 하나 있고요. 요거는 먼디입니다. 에본이고요. 여기는 마왕. 자, 8번에 58,000원. 예, 이렇게 네 아이입니다. 자, 9번 보실게요. 9번에 쉘브르. 자, 쉘브르나 유토피아 있고요. 예. 자, 에본입니다. 에보니. 치와와 금이고요. 이렇게 네 아이가, 자, 9번입니다. 9번. 자, 10번 보실게요. 10번에 도린비베, 자, 유토피아 있고요. 에본입니다. 에보니. 자, 마왕. 마왕 참 이쁘죠? 예, 이렇게 해서 요거 10번에 내 아이. 자, 58,000원에, 예, 58,000원짜리는 이제 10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입맛대로 고르세요. 그래 좀 적은 아이들 중에 여기도 이제 고급종이 한두 개씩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이런 걸 하실 것인가, 또 대품들 주문하실 것인가. <laughs> 자, 마음대로 골라보세요. 예, 오늘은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